안녕하십니까. 오늘도 바다에 나왔습니다. 바다에 미쳐서 오늘 또 무엇이 있을라나 하고 나와봤습니다. 물색은 기깔나네요. 낙지가 돌아다니는 게 있을지 소라가 있을지 한번 쭉 돌아다녀 보겠습니다. 아, 소라가 하나 있는데, 소라가 알맹이가 있네요. 나한테 들켰어요. 알맹이 있습니다. 자, 알맹이. 자, 개가 들어갔어요. 개가. 에이. 그러면 그렇지. 에이. 개촉수였네요. 개촉수. 아쉽다. 소라가 아직 안 올라왔나요? 여기는 바지락 밭입니다. 바지락이 많은 곳이고, 아이고 뭐하지? 다 있나 보고요. 여기 먼저 가신 분들이 물가에 돌을 다 뒤집고 갔어요. 포인트까지는 저 안에 물속이 포인트인데 오늘은 뭐가 있을까? 뭐가 있을까? 오늘도 잡을 게 없으면 영상이 길어지겠습니다. 자, 열심히 뒤져보도록 하겠습니다. 없어요, 없어.
물만 맑아요. 약 올리듯이. 보이는 건 긴발뿐. 뭐가 보이나 볼게요. 물색이 좋아요. 물색만 좋아요. 낙지는 안 보여요. 에이. 하나도 안 보이네. 에이. 보이는 건 잘 보이는데 잡을 곳이 안 보여서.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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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탕물이다. 진행, 진행. 응? 뭐가 보여야 진행을 하지. 아, 아, 아. 없어요, 없어. 꿀물이에요, 꿀물. 많이 돌아다니는데 없겠네. 섬 앞에 왔는데요, 가까운 데로. 와. 여기서 하나를 만납니다. 이렇게 쩍벌낙지. 이야, 낙지다, 낙지. 재수예요, 재수. 도망가네요. 야, 이게 참. <laughs> 못 보고 여기서 만났어요, 여기서. 어휴, 씨, 뭐요? 한수 했어요, 한수. 자, 야, 씨. 낙지 보고 싶었는데, 아, 이제야 만나다니.
대단해요. 이제 나오기 시작한 것 같은데 너무 없습니다. 최상류에서 하나 만났습니다. 최상류. 좀 돌아다녀 볼게요. 예. 이야, 어렵네. 어려워. 낙지 만나기 어려운 시절입니다. 지금이 딱 그래요. 쟤는 마실 나와서 재수없이 걸린 놈이네. <laughs> 또 볼게요. 낙지 한 마리 보고 나서 둘러보는데 또 없어요. 이 시기가 많이 있는 시기가 아니에요. 보면은 운이 좋은 거고, 못 보면 어쩔 수 없는 거고. 바람이 불어서 물속 보기도 힘드네요, 이제. 울렁울렁 울렁울렁. 안 보이지? 이런 환경에서 찾기가 쉽지 않습니다. 돌아다니는 낙지는 어디가 빛을 비추면 보호색으로 바뀌어버려요. 그래서 더 확인하기 힘들어요. 좀 더 보여줬으면 좋겠는데 오늘도 꽝인가 봅니다. 저 안쪽으로는 흙탕물이라 안 보여요, 물속이. 그래서 최대한 보이는 쪽으로만 다니고 있어요.
잭불낙지를 하나 또 발견했습니다. 얘는 하얗고 꺼멓게 하네요. 우, 사이즈 좋아요. 엄청 좋아요, 엄청. 야, 이런 게 참, 물 밖에 있네, 밖에. 야, 오늘 두 마리째요. <laughs> 저 안에서 보이지도 않는데 돌아다닐 필요가 없는 것 같아요. 그냥 물 밖에서 찰랑찰랑 하면서 다니는 게 최고인 것 같습니다. 낙지 대물입니다, 대물. 엄청 커요. 여기요? 가까워요. 그냥 물 가예요, 물 가. 운 좋으면 이렇게 잡습니다. 야, 들어가. 사이즈 좋아. 예. 두 마리. 야, 행운이라고 생각해야죠. 또 있나 볼게요. 야, 어쩌다가 나한테 걸려서. <laughs> 얕은 곳이에요, 엄청. 이렇게 얕은 곳에 낙지가 왜 나와 있을까? 알겠습니다. 오늘은 상황도 별로 안 좋고요. 바람도 불고 물도 뻘물려요. 더 이상은 진행이 안 될 것 같습니다. 아쉽지만 진행이 안 되면 철수해야겠지요. 이 바로 앞쪽은 물속이 보이는데 조금 들어가면 물이 흙 물들어서 안 보입니다. 안 보여. 바람이 이렇게 불어서 찰랑찰랑해졌어요. 물색이 뻘물졌어요. 뻘물. 제가 돌아다녀서 뻘물 일으킨 게 아니고 자연이 만들어 놓은 뻘물. 그래서 저는 진행하기 힘들 것 같습니다. 나는 마무리하러 밖으로 나가봐야 될 것 같네요. 돌아다니는 게 힘만 들고 기운이 빠지네요. 기운이. 이제는 바깥쪽도 썰물이 져였어요. 바람이 불어서. 더 이상은 힘들 것 같습니다. 오늘은 여기서 마무리해야 될 것 같습니다. 상황이 좋지가 않아요. 안 좋기만 해요. 다른 사람들 오기 전에 마무리를 해야 될 것 같아요. 낙지 두 마리 좋다고 헤엄칩니다. 오늘은 이거밖에 없어요. 낙지 사이즈는 좋고, 낙지 두 마리. 미역 두 줄기. 이게 또 미역도 맛있는 암미역이네요. 이건 그냥 주운 건데 어민들이 버려놓은 거. 이렇게 가지가 많은 게 암미역이래요. 미역국을 끓여놓으면 최고로 맛있는 암미역. 여러분도 이런 미역 찾아보세요. 이렇게 오늘은 낙지가 이렇게 두 마리로 끝입니다. 다음 시간에 또 뵙겠습니다. 안녕히 계세요.